유치원 통학버스에서는 아이들이 잠깐 잠든 사이 차 안에 갇히는 사고가 종종 있는데요. 이럴 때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? 충남교육청이 안전사고에 대처하는 노래를 만들어 보급하고 있습니다. 이상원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 2월 충남의 한 유치원에서 5살 어린이가 통학버스 안에서 잠이 들어 버스에 갇혔고 사라진 아이를 찾느라 한바탕 소동이 벌어졌습니다. 다행히 차 안에서 자고 있는 아이는 무사히 발견됐습니다. 통학버스에서 위험에 처했을 땐 어떻게 할까? 노래와 애니메이션으로 신나는 수업이 시작됩니다. 아이들이 차 안에 갇혔을 때 도움을 요청하는 방법을 노래로 배우고 있습니다. 운전대 경적을 두 손으로 엉덩이로 힘껏 눌러 어른이 올 때까지 경적을 울리라는 내용입니다. 아이들은 반복해 따라 부르고 자연스럽게 행동 요령을 익힙니다.
사람들이 올 때까지 클래스를 계속 눌러야 돼요. 사람들 오면 그때 꺼내달라고 말해야 돼요.
아이들이 직접 통학버스에 올라 경적을 눌러보고 도움 요청 체험도 해봅니다.
아이들이 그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노랫말을 떠올려 보면서 그렇게 체험 중심으로.
충남교육청이 전국 최초로 만든 이 안전송은 전국 모든 유치원과 어린이집에도 보급될 예정입니다. 그러나 차량 시동을 끄면 경적 작동도 안 되는 문제는 보완해야 할 부분입니다.
시동 끄면 크락션이 울려요?
안 울리죠.
교육청 관계자는 버스 운행을 하지 않을 때도 어린이 안전을 위해 차량의 예비 전력은 유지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MBC 뉴스 이상원입니다.